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구월 구일 어, 밤 아홉 시 반이 넘었네요. 오늘도 좀 꾸준히 그 수익을 내보려고 노력을 했던 하루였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계좌에서는 십칠만 원, 두 번째 계좌에서는 이십사만 원, 그리고 없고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사십일만 삼천 원의 소중한 수익을 얻는 하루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 육 거래일 동안에 감사한 수익을 좀 얻었고, 지금 여기는 한 마이너스 한 오백만 원 정도 돼요. 지금 마이너스가 한 오백만 원 정도 평가 손실이 나 있고, 계속 수익으로 이렇게 좀 채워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 천구백사십만 원 정도를 복구를 했고, 대략 구백십만 원이 남았네요. 물론 이 평가 손실도 좀 회복을 해야 되긴 하는데, 그래도 아주 오 개월 동안 그 시장의 폭락 이후 오 개월 동안 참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흘러갔네요. 그래서 일단 어, 요 종목을 말, 그 모토닉이랑 에스디엔이라는 종목을, 에스디엔은 오늘 매수해서 오늘 상한가를 갔고, 모토닉은 어젠가 하여튼 매수해서 오늘 또 상한가를 갔습니다. 물론 두 종목을 다 상한가 이전에 다 매도했어요. 그죠? 뭐 욕심 안 부리고 보시면은 어, 여기는 모토닉은 그래도 한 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고, 그 다음에 요 에스디엔은 요거는 한번 매매를 해본 거고, 에스디엔 여기도 한 이십사만 원, 십구 퍼센트, 십육 퍼센트 중간에 매도를 하면서 이렇게 잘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. 저한테는 과분한 수익이기 때문에 뭐 상한가를 갈 것 같긴 했지만 그냥 원칙에 맞춰서, 제 원칙은 적당히 먹고 나오는 게 원칙이기 때문에 잘 나왔고, 일단 여기 영상 그 제 채널의 커뮤니티에 가시면 제가 매일 이렇게 좀 올리고 있어요. 이렇게 올리고 있으니까 한번 제 생각을 한번 나누길 바라고, 최근에 제가 올린 이 영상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적어 놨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, 이 영상도 꼭 읽으셔서 우리가 수익을 내는 오만 원, 십만 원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다시 한번 좀 느껴보는, 같이 느껴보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고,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 여기 어딨지? 여기 오텍이라는 걸 제가 이 주 전에 이 주 전에 올려드렸었잖아요. 여기 보시면은 어, 좀 있는데, 어, 여기 어떤 분이 뭐 이런 걸 남기셨더라고요. 뭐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모르겠어요. 우주의 세계는 무엇이며 이건 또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서 일단 스팸으로 신고를 하게 하려, 하려고 했는데 일단 뭔 의미인지 모르겠어요. 오텍 요청합니다. 예상과 다른데요. 뭐 저한테 이렇게 댓글 이렇게 달았어요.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라. 어, 제가 뭐 매수하라는 말도 안 했고 여기서 좀 딴지를 거시는 것 같은데 어, 일단 이렇게 보여드리고 뭐 스팸으로 뭐 처리를 하든지 하려고 합니다. 아니 제가 매수하지 말라고 매 영상마다 이렇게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뭐 왜 저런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. 음, 이렇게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저도 오텍이 저도 물 다, 전 다 보여드리잖아요. <laughs> 이게 다 보여드리잖아요. 이렇게 오텍 어디 갔어? 뭘 더 설명하라는 건지 모르겠어요. 여기 다 저렇게 되어 있잖아요. 전 다 손절할 각오도 하고 여기 다 전 다 보여드리잖아요. 제가 여러분한테 뭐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제 영상을 남기고자 이렇게 다 남기는 거잖아요. 공부 겸. 근데 뭘 자꾸 이렇게 뭘 요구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그건 그렇고 일단 모토닉이랑 에스디엔을 그냥 보시면 제가 어디서 매수를 했고 여기서 한번 여기 보시면은 백 주를 구월 팔일에 매수를 하고 그 다음날, 그러니까 오늘 좀 더 매수를 한 후에 그러니까 총 백사십 주를 매수한 후 상한가가 나왔는데 여기 매수를 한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 그 나중에 이 종목이 더 가든 말든 저는 이제 상관이 없고 이렇게 상한가가 두 번 정도가 나오고 이렇게 음봉의 피뢰침으로 겁을 준 후 옆으로 횡보할 때 거래량이 줄 때 저는 그냥 도전을 해본 거예요. 그리고 무엇보다 연봉상 어디를 뚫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제일 원하는 핑크선을 뚫고 있었기 때문에 물리더라도 손절을 안 하고 잘 버텼었던 거죠.
그 제가 최초에는 만 삼천백오십 원에 매수했었으니까 오늘 저가가 만 이천삼백오십 원이니까 거의 십삼, 사만 원이 소-, 손실이 났었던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불안하지 않았기 때문에, 그리고 이렇게 원칙을 지키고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냥, 그냥저냥 손절하지 않고, 물론 저는 어디에 다 털었지만 여기 보시, 오 분봉으로 보면 저는 이렇게 오다가 제 원칙이 뭐였어요? 제 원칙은 요 핑크선에 닿으면 그냥 매도하는 거였잖아요. 근데 너무 빠르게 움직여가지고 매도를 못하고 있다가 원래는 만 사천 원 한 구백 원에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그냥 못하다가 여기 조금 만 사천삼백 원에 매도를 했네요. 음, 그리고 원래 이렇게 좀 지켜보다가 여기서 여기 요 오 분봉에 요 웅덩이를 팔 때 사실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좀 밖에 외출을 하느라고 매수를 못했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다시 한번 모토닉에 매수를 했던 이유는 뭐였다? 연봉상 핑크선을 뚫고 있었다. 이 핑크선이라는 건 오 년간의 최저가랑 최고가의 중간값이에요. 그 다음에 월봉상으로 보면 요런 지표가 보였었다. 그리고 최대 거래의 종가를 이미 뚫었기 때문에 상방으로 봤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봉을 보면 보조지표의 쌍바닥과 두 번의 큰 거래 중 횡보. 어, 이래서 매수를 했다가 어쨌든 다 상한가를 먹지 못했지만 그래도 소중한, 소중한 얼마의 수익을 얻었어요. 한 구 퍼센트, 팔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죠. 한 십칠만 원 정도. 그래서 다음에 만약 이런 조건에 또 차트가 나오면 또 과감히 또 실패할 때 실패하더라도 도전해 볼 수 있는 제가 되기를 바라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에스디엔이라는 건 시초가에 어, 보시면 여기가 오늘의 시장이 요때 딱 열렸거든요. 시초가에 딱 매수를 했어요. 계속 째려보고 있다가 시초가에 이구삼오 원에 사백오십 주를 딱 매수를 해서 이제 견뎠어요. 계속 견디다가 요 초록선이 깨지기 전까지 계속 견뎠어요. 계속 견디다가 계속. 그래도 여기 때는 아, 거래가 줄고 있길래 초록선은 깨졌지만 좀 보유를 하다가 아, 여기 핑크선에 와서 저는 한 삼천오백 원 정도에 매도를 했는데 그냥 상한가를 매도한 후에 가버리더라고요. 뭐 그랬고, 이것도 한번 매수를 한 좀 원, 원리를 좀 보면 월 연봉상 최대 거래의 종가 이천구백구십 원 위에 있었다라는 것. 얘는 사실 더 가면 더 가겠죠, 그죠? 한 육천 원, 팔천 원이 가겠죠. 어쨌든 저는 일단 제가 매수한 기준은 그거고, 연봉상 핑크선 위에 있었다. 그 다음에 월봉상 어, 요 지표가 요, 다 맞았고, 여긴 쌍바닥에 월봉이 나왔다. 그리고 최대 거래의 종가 이천육백삼십 원을 넘어섰다. 와, 이건 이제 더 가긴 더 가겠어요. 그죠? 아, 아쉽긴 하지만 또 내일 기회가 되면 또 매수를 한번 해보고, 아님 말고, 그죠? 그 다음에 마지막 일봉으로 보면 아까 모토닉처럼 보조 지표의 쌍바닥이 딱 나오길래 그냥 도전을 해봤습니다. 음, 그리고 위에 뭐가 없었다? 이평선이 위에 아무것도 없을 때 매매를 하는 게 좋다. 어떨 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에 이평선이 많을 때 매매하는 게 아니라 이 위에 이평선이 없을 때 매매하는 것이 좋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종목을 만약에 계속 좀 영상을 제가 찍어 놓고 저도 계속 보면서 비슷하거나 좀 거의 뭐 유사한 차트가 나오면 또 도전해서 상한가 다 못 먹으면 어때요? 오 퍼센트, 십 퍼센트 뭐 내면 되잖아요. 제가 어디 가서 하루에 어디 가서 사십일만 원을 제가 벌겠어요. 네, 어쨌든 매매하는 것도 기술이고 좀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으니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이제 상승장이 끝나가고 만약 하락장이 혹시나 온다면 그때도 잘 매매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. 이상 아직은 행복하지도 않고 자본도 없는 행복 자본가였습니다. 행복한 자본가가 됩시다. 감사합니다.